갖다가 이 산새우, 민물새우거든요. 라오스에 민물새우가 있어요. 그럼 이걸 야채하고 향채에다가 싸서 먹으면 정말 달콤하니 맛있는데 디스토마 있다고 남편이 못 먹게 해요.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여기 향채랑 파 넣어가지고 저기 튀기듯이 부쳐 먹으려고 그래요. 짠! 이거만 엄청 사라졌어요. 팔딱팔딱팔딱팔딱 팔딱팔딱팔딱 팔딱팔딱 뛰는 거 여기 배 타는 데 가서 요즘 철이라서 이 겨울에 먹거든요. 여기 건기. 사람들 이철 되면 여기 현지 사람들 먹으러 엄청 많이 와요. 새우가 달잖아요. 근데 이건 민물새우라 디스토마 조심하라고 한국 사람들 이렇게 막 산 거 원래 새우 좋아하는데 잘 안 먹더라고요. 우리 처음에 와서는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엄청 먹었었어요. 그래서 젓갈 먹을 때도 디스토마 잘 조심하고 그런 데서 디스토마 옮길 수 있다고 조심하라고 했더라고요. 짠! 짠! 짠!
메콩강에서 나오는 민물 젓갈이거든요.
꼬물꼬물, 꼬물꼬물,
그래서 젓갈에서도 디스토마가 옮긴대요.
꼬물꼬물. 익혀서 먹는 방법은 그 방법뿐이 없어서 그냥 새우 튀기듯이 하는데 여기 향채 넣고 부치려고요. 남편도 옛날에 그 산새우 먹더니 그 얘기 듣고는 절대로 못 먹게 하고 먹지도 않고. 달달하니 맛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나한테 비싸게 받은 것 같은데 한참 철이 가을 끝무렵인가? 시월 달쯤에 많이 나오죠 이게? 아마? 요즘에는 양이 시장 가면은 이제 산새우 양이 적어 줄어서 그런지 반 킬로에 오만 개 받더라고요 오늘. 한국 돈으로 오천이백 원 정도? 오천삼백 원 정도? 이거 봐. 튀어나왔어. 팔딱. 팔딱. 아이고. 팔딱. 여기 있어. 에? 싱싱해. 신선한 상태라. 라오스에서 먹을 만한 건 이거랑 메기. 붕어 같은 경우에는 찌개 잘못하면 흙내가 너무 많이 나요. 한국, 한국하고는 좀 향이 탈, 다르더라고요. 음, 산새우 부침 겸 튀김 보여드릴게요. 향채 넣어서. 튀어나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크다. 안녕하세요. 저는 메콩 민물새우예요. 안녕하세요. 인사 좀 해. 인사 좀 제대로. 인사, 인사 좀 제대로 해. 안녕하세요. 이건 크다. 우와. 우와. 능금아 이거 봐. 왜? 능금아 이거 봐. 보여줄까? 능금이 보여줄까? 야. 봐봐. 얘네들 움직이는 거 봐봐. 야, 봐봐봐. 봐봐봐. 왜 도망가? 보라니까? 야, 능금아 봐봐. 야. 쟤네들 움직이잖아. 기어간다. 물 찾으러 간다. 물 찾으러 간다. 우와. 안녕하세요. 저는 메콩으로 가야 돼요. 메콩으로 가야 돼요. 저를 보내주세요. 얘네들이 점점 살아나네. 죽은 듯이 있더니 다. 죽은 듯이 있더니. 응? 죽은 듯이 있더니 난리도 아니에요. 튀어나온다. 튀어나와. 튀어나와. 작은 애들은 다 죽었네. 근데 큰 애들은 더, 시, 더 아주 쌩쌩하네. 민물새우를, 야채를, 고수, 그리고 박하, 쪽파를 넣고 부침, 튀김 같은 부침을 할 거예요. 이 각각의 효능이 뭐가 있는지 알아볼게요. 제가 이 야채 대표적인 효능만 말씀드릴게요. 이 고수요. 저 뿌리까지 넣을 거거든요. 뿌리도 아주 향이 강해요. 어, 고수 같은 경우에는 살모넬라 치료도 하고 입냄새 제거, 천연 항염증제가 있대요. 그리고 독감 치료도 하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흔하게 먹는 이 쪽파 있잖아요. 쪽파에도 큰 효능이 있어요. 이거 아주 눈에 좋더라고요. 백내장을 예방하고 빈혈에도 좋고 뼈도 건강하게 해준대요.
이게 간단한 어, 효능만 이렇게 요리하면서 말씀드리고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인터넷 한번 찾아보세요. 그리고 요 박하요. 박하는 이 나라에서도 참 많이 먹거든요. 이렇게 동남아 음식에 허브가 참 많이 들어가요. 우리나라 말고는 이 서양 박, 서양의 그 허브 같은 건 음식에 많이 사용하거든요. 우리나라도 우리나라 나름대로의 뭐 씀바귀니 뭐니 그런 거에 저기 뭐 야, 어, 허브들이 많잖아요. 우리나라만, 우리나라 특유의 그 향채에도 뭐 산나물 같은 데서도 많고요. 어, 허브는 꼭 서양 허브, 허브 그 향채들만 어, 허브인 줄 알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근데 우리나라에도 정말 다양한 허브가 있거든요. 그리고 박하. 박하는 이 박하의 효능은 소화불량, 급체, 배탈, 설사 완화도 해주고 복부 팽만할 때 메스꺼움 개선도 해준대요. 이렇게 가볍게 체했을 때는 이 박하 차를 마셔도 좋겠더라고요. 이거 염증 완화를 해주거든요, 박하가. 그리고 혈액순환 개선을 해서 세포에 산소 공급을 한대요. 어, 아무래도 소화불량이 걸렸다는 거는 혈액순환이 안 돼서 소화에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 세 가지 야채 효능 간단하게 말씀드리고요. 이제 이 민물새우 어, 부침 겸 튀김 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어, 민물새우 튀김, 부침 겸 튀김 하려고요. 이렇게 양념해 놨거든요. 후추하고 맛술 넣어놓고 그리고 야채 다 썰어서 이렇게 반죽해 놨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들기름에 새우 올렸어요. 새우가 익을 무렵 이 야채를 한 줌 얹습니다. 오, 이 허브 향이 아주 맛있게 올라오네요. 이거 한 장은 이렇게 시범으로 크게 붙이고 나머지는 작게 할 거예요. 섞어서. 이게 야채는 생으로도 먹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센 불에다가 이렇게 붙입니다.
새우를 섞어서도, 섞어서 하, 해도 되거든요. 오늘은 이렇게도 붙여보고 작게도 붙일 거예요. 그치. 음, 우와. 한번 다시 돌려볼까? 자신 없어. 자신 없어요. 음, 이렇게 새우가 한 면에는 이렇게 한쪽엔 야채, 한쪽엔 새우가 듬뿍 들어갔습니다. 이게 여러 번 뒤집지 않고 이렇게 해서 살짝 익힐 거예요. 야채 생으로 먹어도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 허브 향기로만 먹을 거기 때문에 매운 고추나 그런 건 넣지 않습니다.
매운 거 좋아하시면 청양고추 썰어 넣으셔도 되긴 해요. 근데 이거의 매력은 허브 향을 즐기는 거라서
새우가 아삭하게,
새우는 바닷새우처럼 특별하게 막 새우 향이 있진 않거든요.
어, 새우가 아주 달달해요.
이 민물,
양념장에 찍어 먹으면 아주 맛있을 것 같아요.
민물새우는 바다새우만큼 막 그런 향이 덜해요. 그래서 허브 향이 아주 진하게 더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게 온도를 또 잘못 맞추면 이 밀가루가 흩어지더라고요.
너무 약한 불에 지지면은
새우가 다 등 굽이고 인사하고 있.
재료가 겉에서
새해 인사.
한 번에 싹 익어야지 이게 부서지지 않거든요. 너무 낮은 온도에서 하면 다 부서져요. 처음에 센 불에다가 응집, 응집력을 만들어줘야 돼요.
네, 다 익었거든요. 어?
이게 아주 허브하고 파하고. 아, 이거 고수 입냄새 제거한다고 하잖아요. 한참 사랑하고 있는 연인들 아니면 오십 대 이후에 술, 담배에 쩔어 계신 분들, 그런 남성분이나 요즘에 술, 담배를 여자들이 더, 만다, 더 많이 한다고도 하니까 예, 고수를 이렇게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입냄새 제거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위에 장에 좋은 그 뭐죠?
허브 박하.
어, 갑자기 그, 어, 장에 좋은 허브도 들어갔잖아요. 박하. 그것도 장에 좋고 하기 때문에 위 같은데 냄새난 거를 제거해 주겠죠? 상처난 부분 치료도 해주고. 아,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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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네. 새우가 통통 살아있어요. 특이하게 바닷새우는 익히면 빨개지는데 이 민물새우는 익으면 하얘지네요. 그게 좀 민물새우랑 바닷새우의 특징, 다른 특징이네요. 맛도 민물새우가 더 달아요. 예전에 시, 어, 나 어릴 때 한국에서 아주 칠십 년, 팔십 년대는 이런 새우도 있었거든요. 내, 내깔이나 저런 개천에. 그럼 그거 잡아다가 고추장찌개 하면 정말 맛있었는데 그 특유의 향이 있잖아요. 민물새우는. 지금 정말 청정 지역에서만 한국에서 참 흔하게 볼 수 없는 거, 없는 게 됐잖아요. 이 민물새우에 들어간 허브들이 약성이 있기 때문에 몸에도 아주 좋으니까 어, 요즘에 저기 뭐야 한번 이렇게 허브 넣어서 만들어 보세요.
한국의 민물 <clears throat>
한국에서도 이 고수 못 먹는 분들은 고수 빼고 이 박하라든가 다른 허브를 활용해도 돼요. 잘 얌전하게 찍고 있다가 선발이가 떨어져가지고 지금 이 항아리 위에다 놓고서 찍고 있었는데 낭떠러지로 떨어져서 다행히 카메라는 안 깨지고 저 선발이, 선발이만 모가지가 똑 부러졌어. 음, 다 했다.
네, 불이 너무 약하면 속에서 수, 수분이 생겨가지고 이게 찢어진다든가 속이 물렁물렁해지거든요. 근데 이렇게 불을 좀 처음에는 강하게 해서 이 새우를 다 익힌, 다 익히면은 단단하게 부서지지도 않고 아주 잘 익어요. 그리고 이 야채는 생으로도 먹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굳이 오랫동안 익히실 필요는 없어요. 새우도 작은 거라서 금방 익고요. 새우를 많이 깔아서 한쪽에는 이렇게 새우, 한쪽 면에는 야채. 어우, 향이 너무 진짜 향기롭게 올라오네요. 지금부터는 작게 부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뭉쳐서 새우를 여기다가 이렇게 한쪽 면에다가 이렇게 할게요. 그리고 나서 이거를 이런 식으로 더 작게 붙였거든요. 한쪽 면에 새우가 붙어 있고요. 이걸 섞어서 하면 더 쉬운데 지금 카메라대가 떨어져가지고 부러졌어. 어우, 중간에 불을 낮췄더니 이렇게 떨어지네. 물을, 불이 좀 센 상태에서 이렇게 처음에 넣어야 여기가 딱 붙는데
카메라대가 부러지는 바람에 대체할 게 없어서 이 모양이 됐어. 그저께 카메라대 두 가지 다 사왔어요.
정말 허브향이 굉장히 진하게 올라와요. 이걸로 음, 기름 제가 양념장 한 거 있어요. 거기다가 식초만, 레몬이나 식초를 약간 넣어가지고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짠! Very good.
이렇게 해서 식혀서 썰어서 냉동실에 얼려놓고 먹어도 되고요. 또 와인하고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 전 허브향과 와인과. 그럼 여러분들도 맛있게 허브 민물새우 허브전 한번 만들어서 연초에 기분 한번 내보세요. 식초 좀 넣고요.
초 한두 방울,
양념간장. 제가 한번 맛을 볼게요. 음! 향긋한 허브하고 달큰한 파랑, 그리고 이 새우도 단맛이 있잖아요. 양념장을 약간만 찍어서 이 본연의 맛을 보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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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맛있어. 이 민물새우에 또, 또 그 바다새우하고는 또 다른 그 순, 아주 순수한 맛이 있어요. 이 허브로, 허브랑 같이 하니까 입맛을 훨씬 돋궈줘요. 향도 정말 좋고.
고급진 전이에요.
음, 같이 먹을 사람이 있으면 좋을 텐데.
이 말 끝나기가 무섭게
아유, 이런 거 다 우리 딸들이 맛봐주고 그랬는데.
손님들이 와가지고 홀라당 먹어서 난 이게 맛이 맛본 게 끝이었어요.
음,
먹는 게. 집에 일하는
새우와 허브의 만남.
일꾼들이 와서 간식으로 내줬는데
음, 음.
하나도 안 남기고 홀라당 먹어버렸답니다. 너무 맛있었나 봐요. 라오스 사람들 입맛에도 잘 맞나 봐요.
그럼 여러분들도 라오스 이 허브나 파를 이용해서 민물새우 부침 한번 해보세요. 정말 맛있어요. 효능들도 좋고 이, 음, 박하하고 고수의 효능이 아주 좋네요. 요즘에 코로나로 스트레스 많이 받, 받는 분들 많잖아요. 이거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속이 편안해집니다. 그럼 이만 파싸이 물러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짠.